여러분, 오늘 누구나 한 번쯤 궁금했을 정말 흥미진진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 손에 쥐고 있는 XRP 1만 개가 언젠가 집 한 채 값이 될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단순한 상상이나 희망사항처럼 볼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냉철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실현 가능성을 분석해 볼 겁니다. 근거 없는 기대감을 심어드리는 건 우리 스타일은 아닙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권에서는 메이저 금융기관들이 XRP를 실제 채택할 경우의 시나리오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풀어볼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XRP가 글로벌 유동성의 중심 통로가 된다면 여러분의 XRP 1만 개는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를 지니게 될까? 스위프트 결제 규모, 국제 유동성 흐름, 그리고 XRP 공급 구조라는 세 가지 핵심 팩터를 토대로 우리는 세 가지 현실성이 있는 가격 시나리오를 공개할 겁니다. SNS에서 흔히 볼 수 있는 1만 달러 예측 같은 게 아닙니다. 83달러, 33달러, 8달러라는 실질적인 타겟 프라이스를 제시할 겁니다. 특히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결제 처리 속도와 가격 천장의 상관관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서 왜 XRP의 valuation이 단순히 기술적 우위가 아니라 전통 금융 시스템의 처리 속도에 의해 좌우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1만 개의 실제 가치 분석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자, 그럼 왜 바로 지금 이 주제가 중요해졌는지, 그리고 XRP 1만 개라는 수량이 갖는 의미부터 살펴볼까요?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재미있는 패턴이 나타납니다. 수십만 명의 XRP holder들이 500개에서 1만 개 구간에 가장 집중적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1만 개라는 수량은 너무 적지도 않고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지도 않은 sweet spot이죠. 만약 XRP가 원래 설계된 목적대로 실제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서 본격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한다면 이 1만 개는 도대체 어떤 value를 가지게 될까요? 우리가 정말 던져봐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XRP가 국제 유동성의 핵심 레일로 자리매김한다면 과연 1만 개의 XRP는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가치를 형성할 수 있을까? 그냥 생활비가 좀 편해지는 정도일까요? 아니면 인생의 페이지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레벨일까요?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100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근거 없는 추측이 아닌 팩트 기반의 답을 드리기 위해 저는 은행권의 채택률에 따라 세 가지 시나리오를 구성했습니다. SNS에서 흔히 보는 내일 XRP가 1,000만 원 간다라는 식의 무책임한 전망이 아니라 실제 유동성 모델과 글로벌 결제 볼륨, 그리고 XRP supply 메커니즘에 근거한 분석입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장 aggressive한 케이스입니다.
가장 자극적이죠. XRP가 스위프트 연간 거래 볼륨의 대략 10%를 처리하게 되는 상황을 한번 상정해 볼게요. 스위프트는 연간 약 150조 달러를 처리하니까 그 10%면 15조 달러, 원화로는 약 2경 2천조 6,700억 원의 스케일입니다. 자, 감이 오시나요? 15조 달러 규모의 capital이 XRP 네트워크를 통과하는 겁니다. 이 정도 볼륨의 transaction을 안정적으로 소화하려면 생태계 안에 조 단위 달러 규모의 XRP가 유동성 풀에 lock up되어 있어야 합니다. 얕은 liquidity pool에서 막대한 자금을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유동성 니즈를 현재 circulating supply에 적용해서 계산하면 XRP 한 개당 약 83달러, 원화로는 약 12만 원이라는 수치가 도출됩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실현된다면 여러분의 XRP 1만 개는 83만 달러, 한화로 약 12억 2천만 원이 되는 거죠. Financial freedom을 완전히 달성하긴 어려워도 최소한 인생이 한층 가벼워지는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좀 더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XRP가 글로벌 cross-border 결제에서 일부만 담당하는 경우죠. 스위프트뿐만 아니라 interbank 결제, remittance, corporate payment, 국제무역 정산까지 포괄하는 전체 시장은 연간 약 200조 달러 규모입니다. 여기서 XRP가 단 5%만 점유해도 10조 달러입니다. 이 경우 필요한 liquidity는 첫 번째 시나리오보다 감소합니다. 대략 2조 달러 정도가 XRP 형태로 lock up된다고 가정하면 XRP price는 개당 약 33달러, 원화로는 약 4만 8천 원 선으로 산출됩니다. 83달러만큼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여전히 충분히 매력적인 valuation이죠. XRP 1만 개는 33만 달러, 원화로 약 4억 8,500만 원이 되고 현재 가격 대비 약 17배 정도입니다. 훨씬 현실적으로 다가오면서도 삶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세 번째는 가장 보수적인 시나리오입니다. XRP가 백업 유동성 자산으로 후방에 배치되는 케이스인데요. 금융기관들이 정말 긴급 결제가 필요한 순간에만 XRP를 활용하는 구조입니다. 전 세계 주요 은행 1만 개가 각각 5억 달러 상당의 XRP를 보유한다고 가정하면 총 5조 달러 규모의 XRP가 holding되는 겁니다. 이 세팅에서는 XRP 가격이 개당 약 8달러, 원화로는 약 11,700원 수준까지 상승하고 1만 개는 8만 달러, 한화로 약 1억 1,700만 원의 value를 갖게 됩니다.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수준은 아니지만 현재 대비 4배 정도가 return이 됩니다. 전통 금융 기준으로 보면 이것만 해도 상당한 성과죠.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factor가 있습니다. 바로 velocity입니다. 온라인에서 XRP가 1만 달러를 찍는다라는 황당한 전망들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을 완전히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냉정한 현실로 보자면 XRP가 극도로 빠르게 순환한다면 각 transaction마다 잠깐 들어왔다가 즉시 빠지는 식으로 초고속 회전이 가능하다면 막대한 거래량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XRP 총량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가격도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되겠죠. 자, 반대로 회전율이 떨어진다면 고객들이 직접 holding하려 하거나 기관들이 더 두툼한 liquidity buffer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만큼 더 많은 XRP가 lock up되고 가격은 위쪽으로 강하게 push됩니다. 이 원리 자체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 이슈를 잘 꺼내지 않는 이유는 이 현실적인 계산법이 대부분 판타지 같은 전망을 한 방에 깨버리기 때문입니다. 실제 은행 시스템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리플이 제공하는 기술 인프라 자체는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그 기술을 사용하는 현실 세계의 금융 시스템은 생각보다 느립니다. 은행들은 모든 결제를 실시간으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여러 건을 묶어서 처리하고 일정 주기로 원장을 정산합니다. 각종 규제 프로세스도 따라야 합니다. Compliance 검토, 환거래 은행 개입, 외환 데스크 확인, 각종 승인 절차 등 수많은 단계가 존재합니다. XRP가 기술적으로는 거의 즉시 결제할 수 있어도 주변 파이프라인 전체가 속도를 늦춥니다. 속도가 줄어들면 동일한 거래량을 뒷받침하는 데 필요한 XRP 총량은 자연스럽게 증가하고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은 위로 밀려 올라갑니다. 우리가 앞서 본 숫자들이 결코 공상만은 아닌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XRP가 스위프트 결제의 10%를 handling하는 세계에서 실제 결제 속도는 유동성 사이클당 대략 5분에서 10분 정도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만 되어도 조단위 달러가 XRP 형태로 lock up 되어야 하고 앞서 말씀드린 83달러라는 평가가 여기서 나옵니다. 마법이 아니라 수학과 구조에서 나온 값입니다. 반대로 속도가 더 향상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들이 리플넷과 훨씬 밀접하게 통합되어 자동화된 API를 적극 활용하고 확인 과정을 줄이고 compliance를 효율화한다면 필요한 유동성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 5% 채택만으로 XRP 가격이 33달러 부근으로 수렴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속도 메커니즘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의 슬라이더를 보는 셈인데요. 속도가 느릴수록 더 많은 XRP가 필요하고 가격은 상승합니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필요한 XRP는 감소하고 가격은 상대적으로 하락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는 이 속도라는 요소가 리플의 기술력만으로 완전히 통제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속도는 규제 환경, 각국 은행들의 내부 프로세스, compliance 마찰, 유동성 공급자들의 행동 패턴, 리스크 관리 체계 같은 여러 요소에 의해 좌우됩니다. 다시 말해 XRP의 잠재적 가격 상한선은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나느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느리게 움직이는지, 그 느린 구조가 얼마나 오래 유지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오늘 매직이 아닌 수학에 기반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XRP 1만 개의 미래 가치는 8만 달러에서 83만 달러 사이, 이 현실적인 스펙트럼 어딘가에 포지셔닝 될 겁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인터넷의 달콤한 환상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XRP 가격을 결정하는 숨겨진 슬라이더를 명확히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실제 금융 구조, 유동성 역학, 그리고 느린 규제 환경이죠. XRP의 잠재적 가격 상한선은 리플의 기술력이 아니라 기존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느리게 움직이느냐에 달려있다는 이 냉철한 진실을 기억하십시오. 환상이 아닌 구조에 베팅하고 느림의 미학이 만들어낼 가격 폭발력에 주목하십시오. 지금 XRP에 투자한다는 것은 미래 금융 인프라의 핵심 브릿지 자산을 가장 초기 단계에서 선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관점을 전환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XRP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XRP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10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